저 발언도 시작 안 했는데 시계 왜 돌아가? 네?
다시 시작해, 다시.
존경하는 이십오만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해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대전광역시 중구의회 부의장 김연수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발언할 수 있도록 배려하여 주시고 주민을 섬기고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고자 노력하시는 존경하는 서명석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박용갑 구청장님과 국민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묵묵히 고생하시는 공직자 여러분들께 주민을 대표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도 기해년이 밝은 지도 벌써 삼십 일이 지났고 설 명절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무거운 말씀만 드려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뉴스에서나 듣던 말 중 나라가 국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나라를 걱정한다는 말이 새삼 떠오릅니다. 그 말이 어쩌면 우리 구 현실을 말하는 것 같아 구의원으로서 매우 부끄럽고 안타깝습니다. 우리 구는 이천십구 년도 재정 자립도가 십이 점 사사 퍼센트로 대전시에서 꼴찌 수준이며 중구의 자체 수입으로는 공무원 인건비도 충당 못하는 아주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고 중구의 발전 시계는 구 년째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가 늪에 빠져 있고 구민이 매년 사천여 명씩 떠나고 있는데 구청장께서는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못하고 있고 주민들의 숙원 사업과는 거리가 먼 구청장 공약 사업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중구가 활력을 잃어가는 것은 아마도 인사 발령할 때마다 공무원들의 사기가 떨어져 행정력이 약화되었고 결국 창의적인 정책 개발을 하지 못하고 매너리즘에 빠져있는 공직사회의 분위기가 큰 원인 중 하나라고 여겨집니다. 이천십구 년도 업무 보고서를 살펴보면 공정한 인사행정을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추진한다고 언급하고 있지만 대다수 공직자들은 인정하기 어렵다는 분위기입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객관적이고 공정한 인사가 운용되는지 살피기 위하여 법에 따라 서류 제출을 요구하였지만 지방자치단체장 즉 박용갑 구청장께서는 법령이나 조례에 특별한 규정을, 어, 규정을 제외하고는 이에 따라 하야 함에도 불구하고 불성실한 서류 제출은 의회와 주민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구청장께서는 매회 인사 발령 시 인사 발령 현황을 공개하고 있고 내용으로 발령 부서, 직급, 성명, 현 부서, 승진, 전입, 전출, 일시 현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요구한 자료는 중구청이 기 공개하고 있는 인사 발령 현황 자료의 내용과 같고 전입 후 최초 승진 일자를 기재한 자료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종목과장의 개인정보보호법을 이유로 불성실한 자료 제출은 내로남불이고 지방자치법이 정하고 있는 의회의 권한과 의회의 의정활동을 방해하고 법령을 위반하는 것으로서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최근 오류동장의 주민자치위원장 해촉과 관련하여 이 년 전 우리 의회에서는 조사를 한 바 있고 따라서 적절한 인사이동을 건의하였습니다만 구청장께서는 끝내 의회의 건의를 외면하셨고 급기야 주민자치위원장을 부당하게 해촉하는 결과를 낳게 한 것에 대하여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되면 해촉된 주민자치위원장뿐만 아니고 주민도 동장도 모두가 피해자일 뿐입니다. 한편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자로 부임한 대사동장은 인간의 존엄성과 자존감을 망각한 내용으로 각서를 작성하고 통장협의회장에게 강압하여 서명하게 하고 결국 행정의 신뢰성마저 버리며 통장 해촉을 하는 무리한 일이 발-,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다각도에서 공직기강이 무너지고 있어 부득이 조사특위를 구성하고자 함을 미리 밝혀둡니다. 한편 주민 숙원사업으로 선화로 확장공사, 국민체육센터 주차장 추가 확보, 구처, 구청 내 부족한 주차공간 마련 계획, 도시가스 공급 주력, 주력 등 주민 수-, 숙원사업들을 살펴 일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청장 공약 사업도 좋고 효문화 중심도시 존중과 배려도 좋습니다. 제발 살기 좋은 중구, 살고 싶은 중구 건설에 주력하여 주시고 주민의 의견에 경청하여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